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범어책방 큐티 읽어드립니다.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유월 십육일 화요일 어, 큐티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본문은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사 절에서 십일 장 일 절까지인데요. 너무 본문이 길기 때문에 십 장 이십삼 절부터 십일 장 일 절까지 여러분 읽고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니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무릇 시장에서 파는 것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이는 땅과 거기 충만한 것이 주의 것임이라. 불신자 중 누가 너희를 청할 때에 너희가 가고자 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이 무엇이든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누가 너희에게 이것이 제물이라 말하거든 알게 한 자와 그 양심을 위하여 먹지 말라. 내가 말한 양심은 너희의 것이 아니요 남의 것이니 어찌하여 내 자유가 남의 양심으로 말미암아 판단을 받으리요. 만일 내가 감사함으로 참여하면 어찌하여 내가 감사하는 것에 대하여 비방을 받으리요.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아멘. 오늘 여러분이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사 절에서 십일 장 일 절까지 말씀은 이 바울이 우상의 식탁에 참여하는 것이 우상 숭배라고 일단 위에서 규정을 하고요. 그러니 그런 자리는 피해야 하고 특별히 제물을 먹는 문제에 대해서도 지켜야 할 원칙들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을 보시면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다. 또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다 라고 말하면서 사도 바울은 이십사 절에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단 여러분 이렇게 시작하면서 어, 사도 바울은요 계속해서 이 상황을 말하고 있는데요. 이십칠 절에 보시면 어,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이 무엇이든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십팔 절에 이것이 제물이라 말하거든 알게 한 자와 그 양심을 위하여 먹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여러분, 이 우상에게 드릴 제물의 음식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 제물에 대해서 모든 사람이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러면 그냥 이 우상에 바칠 제물이지만 뭐 제사상에 쉽게 말하면 차려진 음식이라고 해도 여러분, 이게 이 음식 자체가 음식 자체를 먹는 건 죄는 아닙니다. 하지만 여러분, 만약에 이 음식이 이 우상에게 바쳐진 것을 사람들이 알고 내가 예수를 믿는 사람인 걸 아는데 저 사람이 저 제물을 먹을까 말까라고 고민하는 사람들이 내 주변에 한 명이라도 있다면 여러분, 이것 때문에 시험이 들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먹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목사님, 쉽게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목사님이 마트에 가서 이 불고기를 어, 만들기 위해서 마트에 갔는데 여러분, 불고기에 뭐가 들어갑니까? 그 잡내를 없애는 이 소주가 들어가, 들어가지 않습니까? 처음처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목사님 마트에 장을 보는데 이 처음처럼을 사고 싶은데 거기에 목사님이 가다가 이 처음처럼을 소주병을 들어 드는 것을 누가 한 명이라도 특별히 우리 교회 성도나 날 아는 사람들이 본다면 어떻게 목사가 이 소주를 먹을 수, 저걸 살아, 살 수 있을까? 먹는 거 아닐까? 여러분, 이런 의심 때문에 시험을 받게 되는 일이 생길 수 있다면 목사님은 오늘 본문을 적용하자면 안 먹는다, 소주를 굳이 사지 않고 좀 불편하지만 잡내나는 돼지고기를 먹을 거다라고 지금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 말이 여러분 어렵게 말하면 이 말이죠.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나오는 것처럼 내가 말한 이 야, 내가 말한 양심은 너의, 너의 것이 아니요 남의 것이니. 여러분, 이 남의 양심을, 그 양심을 보존하기 위해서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 하라라는 말, 말, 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삼십일 절에 보시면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결, 결론적으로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면 아무 상관이 없지만 신앙이 없는, 신앙이 어린 사람들을 충분히 배려하라라고 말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배려가 어디까지 이어지냐면 삼십삼 절에 보시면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양심, 다른 사람들을 위한 배려, 여러분 행동들 어디랑 다 귀결되냐면 그들의 구원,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아직도 예수를 제대로 믿지 않는 사람들의 구원을 위해서 여러분 하라라고 어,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결론 짓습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사도 바울이 그냥 자신의 기호에 따라서 신앙생활 이렇게 하라, 뭐 제물을 먹지 말라, 먹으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이게 다 누구를 본받는 자가 된다고요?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됨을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여러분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시되 특별히 중요한 것은 여러분 많은 사람들의 유익을 구하되 여러분 나의 행동과 나의 말과 나의 가치관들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이 구원을 받는데 여러분 이 영향을, 나쁜 영향을 주지 않는 좋은 영향을 주는 저와 여러분이 되고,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여러분 우리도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본받는 자가 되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이 예수님을 본받는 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사도 바울은 우상의 식탁을 피하라고 말하면서 특별히 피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신앙이 어린 사람들, 아직 없는 사람들에게 불신의 마음, 특별히 그들의 양심에 시험을 주지 않기 위하여라고 말하고 있으면서 특별히 그 결론적으로 그들의 구원 때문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조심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오늘 사도 바울이 말했던 것처럼 자신을 본받는 자가 아니라 자신이 이렇게 행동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되기 위하여, 위하여서임을 분명히 밝히고 있듯이 오늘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 정말 그리스도를 본받는 행동, 사고, 생각들을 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특별히 하나님 우리의 행동들을 통해서 구원받는 사람들이 날마다 늘어날 수 있는 성숙한 행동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내가 오늘 하는 행동과 말들 하나님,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기뻐하지 않으실까, 직장 생활하는 아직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이게 시험되는 행동일까 아닐까 곰곰이 생각해보는, 특별히 우리를 바라보는 자녀들과 다음 세대들을 향해서 우리 하는 행동과 생각들, 말들을 어, 정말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오늘 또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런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드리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큐티 제목처럼 많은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실천하는, 말씀을 실천하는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